버튼을 하나도 안 눌렀다. 여기가 동피랑 벽화마을입니다. 벽화마을. 어디? 동피랑. 동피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근데 들어가는 첫 느낌은 서피랑이 좀 더 예뻤던 것 같아, 느낌이.
네.
그치? 크다, 동피랑.
네, 그러네요.
우리가 지금 있는 데가 어디야?
우리가 있는 데가
2번, 2번, 2번. 여기네.
2번 저쪽.
맞지?
하여튼 동피랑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차들이 엄청 많이 다니네요.
엄청 많이 다니는데 오토바이.
<laughs>
<laughs> 붉은 이순신.
팅커벨.
응. 동피랑 꿈. 여기도 10원 빵이 있어, 오빠.
아, 그래?
어.
그러네.
카페가 좀 동피랑에 있다. 우리 시락국 다 소화되는 것 같은데?
저는 소화돼서 갔다 왔잖아요. 워터프론트.
타로 있어, 타로.
통영 사랑요.
어.
잠깐만. 갑시다. 올라오면 동피랑 101이 있고요.
맞네.
타로도 있고요.
타로도 있고, 오리날다도 있고, 맥주집도 있다.
동피랑 사랑요. 오리날다. 10원빵. 맥주집 있는데 워터프론트 카페 문을 안 열었네요. 여기 카페.
동피랑 꿈 카페 2층 카페.
내가 빨간 머리 애는 되게 좋아하는데. 나랑 동일시하고 막.
애들이 다 그랬죠, 옛날에는.
어, 맞아.
카페 동피랑 100번지. 번지가 엄청 좋네요. 동피랑 100번지.
이게 어떻게 가야 되는 걸까? 그냥 곳곳이 보이는 거야?
네, 이렇게 요 길 따라 커피 2층 카페.
또 있지 않을까?
네.
근데 이런 차들이 없어야지.
네, 동포루. 오, 거북선 어제 밤에 우리 갔던 데죠.
어.
거북선 광장. I love you. 동피랑 벽화마을.
여기 전망대 가는 길이다. 일로 가봐?
요렇게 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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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까?
그래.
일로 갈까?
아니, 그 저쪽으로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아. 아, 일로 가도 되고. 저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겠네.
어휴.
여기 내려가는 건데?
아니야, 요 길 따라 올라갈 수 있어.
어.
저렇게 저 아주머니처럼. 저렇게 가서 요렇게 올라가고 또 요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어. 어. 아, 커피숍이 다 있네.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자.
네.
여기가 음악당 아니야, 오빠? 음악당 되게 좋은 데 있다, 오빠.
맞죠? 동피랑 내려오면서 이렇게 해서 내려오면서 저 다리를 건너가지고 저기로 가서 올라갔다가 가면 되겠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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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게 끝이야? 아니지.
아니죠. 이건 이쪽 부둣가 쪽이고.
홀스틱 확 뚫린 바다는 없나 봐. 있겠지?
있어, 있어요.
어디에 있을까?
뚫어야 돼요. 없어. 카페 이스트힐, 카페 호스텔 프레스타.
응. 뭐야? 무시 알아. 사진기 메고 오모다가 이게 뭐야? 무시 사진 메고 오모다가 아 무시 뺀속 깡꺼지.
아이고 무시봐라. 사진기 메고 뭐다가 와 넘어지 뺑 깎으지 때리고 그라노.
어.
내 마사 내는 마 여름 내도록 할딱 벗고 살다가 요새는 사진기 무서워서 껌딱도 못하고 못 벗고 그만 더워 죽는 줄 알았다.
얘네도
와가지고 막 자꾸 찍고 그러니까네. 어?
아 무서워라. 사진기 메고 오면 다예요? 왜 남의 집 변소까지 들여다보고 그래요?
변소까지.
나는 여름내 옷을 벗고 살다가 사진기 무서워서 옷도 못 벗고 그냥 더워서 죽는 줄 알았다니까요.
내는
이거야? 와, 잠깐만. 무시봐라. 사진기 메고 오모다가 아, 남의 집 변소까지 들이대고 그라노.
나사마 여름 내도록 홀딱 벗고 살았다가 요새는 사진기 무서워가 껍딱도 못 벗고 고마 더워 죽는 줄 알았던 거 아니야. <laughs> 맞아?
알았는 기라.
알았는 기라. 맞아?
맞다.
약간 비슷하겠지? 그래서 경상도 남자랑 사니까 좀 비슷하대.
문디 반가울 때.
반가울.
아, 문디 귀엽고 사랑스러울 때.
아, 문디 지랄한다.
민망스럽고 짓할 때. 문동아.
모자라는 놈아. 자, 문디! 바로 같은. 저 문디 지랄하고 자빠졌다. <laughs> 아, 재밌다. 아, 이거. 이야, 나는 요새 돈이 없으니, 나이 뭐야, 이거?
해봐.
돈이 없으니 점퍼.
내가 한번 해줄게.
지퍼 고장이고. 자기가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이야, 내는 요새 도의 없으나이. 잠바 개쫌도 못 빵꾸가 나갔고 자꾸도 못 고장이 나고 만날 첫날 추리닝 주봉에 난닝구 바람에 나댕긴다 아이가. 맨날 첫날 추리닝.
야, 나는 요즘 돈이 없으니 점퍼 주머니도 구멍나고 지퍼도 고장이고 매일 트레이닝복 이렇게 런닝 바람 다니는 거야.
응, 응.
이야, 내는 요새 돈이 없으나이. 잠바 개춘 빵꾸도 나고 자꾸도 고장이고 만날 첫날 추리닝 주봉에 난닝구 바람은 나댕긴다 아이가. 잘했어?
어.
잘했어?
잘하네. 잘하네.
싸운다.
동피랑 입구에 통영 사투리, 경상도 사투리를 저렇게 재밌게 해서 떠풀이를 해놨네요.
재밌다. 한번 해보세요. 보니까 그 한국말, 아, 한국말이 아니라 서울말 표준어로 돼 있는 걸 읽고 읽은 다음에 이해가 된 후에 하면은 그 흐름이 생기네. 그치? 그리고 아니면 경상도 남자랑 같이 가면 한번 해보라고 해요. 이거 알지?
니 아까
어디? 아, 어머, 이뻐라. 전망대.
전망대 가는 길. 백월예술교당.
일로 가?
어, 글로 가.
화장실.
용정암. 이거 로버트 태권브이다, 이거.
어디?
이거.
어, 그러네.
맞지?
어. 나는 펭귄인 줄 알았어, 오빠.
로버트 태권브이.
동피랑 갤러리 가보자.
어? 여기?
저런 데 가보면 통영의
응. 아, 괜찮네.
모든 곳을 다 이렇게 전시해 놨을 수도 있거든. 동피랑 갤러리입니다. 마을 만들 통영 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건데,
이거 그림 하나 봐.
통영이 서울시장 앞쪽에 또 바닷가, 여기는 동피랑, 이런 통영 앞바다의 섬들, 통영. 좋다. 여기 view가 너무 좋다, 여기. 와, 여기 view가 너무 좋다.
여기다 이젤 하나 놓고 그림 그리기도 좋겠다.
어, 어,
45분.
어,
화장실.
어. 동백이지, 동백.
어.
계곡지 울와 빠담빠담 드라마 촬영지. 동백꽃.
여기 공대 저기 주택 임대래. 5대 1,000만 원에 월 60%.
어,
어. 여기 가볼래?
어, 어, 어.
까맣고. 좀 앉아서. 오빠 여기 어린 왕자.
그러네.
전방에. 아, 여길로도 전망대 가네. 저 위에도 카페 있어. 어디로 갈까?
어. 왜 가자고 했던 데 가보자.
여기 한번 가보자.
어. 왜?
딴 데 가자.
왜?
할아버지가 코 풀고 있으니까.
아, 할아버지가?
코 풀고 있으니까.
아,
갑자기.
자기 눈 딱 마주쳤어.
아니, 안 마주쳤어. 마주쳤으면은 민망해서 못 나가는데, 코 풀고 있는 손으로 안 씻고서는 뭘 만지실 것 같은 느낌이라.
어.
어, 여기 갈까?
동포루 가는 길. 한잔 할 거면 여기서 하자. 딴 데 가.
다 왔어, 전망대. 여기 전망대인가 봐. 아니야?
맞네. 어. 와우.
아까 우리 서피한 길이
어.
여기가 동포루고 여기가 서포루고 서포루인 건가 봐.
어.
그치?
여기 지금 여기가 동포루?
응, 동포루인 것 같아. 여기 동그랗게.
어. 아, 루각. 동포루, 루각. 아까 저 위에 있던 서포루, 루각이고, 정자라는 말이지. 어.
루라는 뜻이.
어.
달아공원은 달이 뜰 때 가야 돼?
어, 아까 전에 내 사진 보낸 거 중에, 저 아까 서포루에서 이렇게 다 보이고, 앞에 이렇게 잔디처럼 보이고, 그런 언덕이야, 언덕.
응. 어.
달아공원이.
그럼 바다가 촥 펼쳐지는데요?
어, 보여.
보여?
어.
한번 갔다 가면 안 돼?
근데 앞에 다 저렇게 섬이 다 있어.
그니까.
응.
한번 보면 안 돼?
어, 가는 길에 있어.
응.
산양도로 해안선 따라서 갈 거니까.
응. 해안선 따라서 가서 거제도로 넘어가자, 그냥. 아예.
일단 통영 볼 거 아직 더 있어.
더 있어?
그럼.
오빠 다 끝난 것처럼 얘기해.
아니.
아무튼 거제도로 나중에는 넘어가자고.
어.
끝자락에서 가?
자, 여기는 우리 동포들이 좋아하는 동포루입니다. 동포루. 저희가 동피랑을 올라와서 누각이 있는 동포루에 왔습니다.
저쪽으로 다리 건너 이쪽 가려면.
서포루까지 갔었고 우리는 북포루를 안 갔죠. 북포루.
북포는 그럼 저쪽 넘어서요?
그런 것 같아요. 아, 저 위에 있네요.
저 산 넘어. 저기 북포루야?
이게 북포루인 것 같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서포루는 어딨어요? 저기 서포루 있다.
서포루, 저희가 갔던 거 서포루.
아.
그리고 여기가 북포루, 그리고 여기가 동포루, 이렇습니다.
동포루.
저희는 어떻게 보면
북포루 갔다 올까? 하나, 둘, 셋, 뿅!
<laughs> 되는 거죠.
<laughs> 오빠 저쪽 가려면 어떻게 해?
자,
다리 건너서 뭐 간다고 하지?
어?
다리 건너서 어디 간다고 하지 않았어?
저로 가죠. 음악당.
이쪽으로 내려가?
어.
어디로 내려가? 아니, 어디로 내려가냐고.
이렇게 내려가서 저로 가면 되지.
응.
저거 하자.
맞아요. 우리 창문 요만큼 열어놨었는데.
커피 마시자, 여기서. <gasps> 3,000원 한다.
내려가자, 그냥. 내려가면, 저기 아까 하삼동 커피 이런 거 서로 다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자.
없을 것 같아서.
일단 내려가서 저 계단 따라 내려가면 저 길 따라서 절로 가면 저쪽으로 갈 수 있어요.
어. 응. 어.
맞지? 자, 여기 사진 하나 찍자.
이렇게 예쁘게 해놓고.
응. 코를 풀어.
네, 어서오세요. 멋있습니다. 좋아요.
선물샵.
빠담빠담도 노희경 작가 건데. 용정은 저런 거는 점집이지? 그치?
그냥 작은 암자지 뭐.
진짜야?
스님 한 분이
여기서부터.
응.
저기서. 아니, 여기 있지.
흙에다 버렸어. 응.
하지 마.
응.
어디로 가?
왼쪽으로.
어? 지금까지 동피랑 벽화 마을이었습니다. 작지만 잔잔한 웃음이 넘치는 동피랑 벽화 마을을 다녀왔습니다. 바이바이.